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근무를 하고 있는 곳 아니면 시설관리 현장이 어떤 설비들이 있는지 한번 설비들의 내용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느 업무용 빌딩의 현장에 대해서 설비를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만약 근무하시게 되면은 전기실, 즉 수전설비실이라 그럽니다. 수전설비실. 수전설비실인데, 이것은 이쪽 여기에 양쪽에 수배전반이 있어요. 양쪽에 수배전반이 있는데 배전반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걸 배전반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아니면은 cubicle 함이라 그래요. cubicle 함이라 그럽니다. 쇠로 만들어졌으면 이걸 cubicle 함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러한 명칭, 전기실에 이런 배전반 또는 cubicle 함, 이렇게 내용을 알아두시면 되고, 특고압이라는 그 표시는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변압기가 있어요. 변압기가 있으면 이 변압기 함은 이렇게 공기가 호흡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변압기가 있으면 이쪽이 특고압반이다. 예, 뭐 특고압 저압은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시면 아시는 거고, 이제 여기가 특고압반이면 이쪽은 저압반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누전 경보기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현장마다 이제 배전반의 어떤 그 모양은 다 틀립니다. 다 틀려요. 여기 비상발전기가 있네요. 이제 경유 비상발전기인데, 여러분들이 그 이제 발전기는 현장 가서 보면은 저압 발전기가 있고 고압 발전기가 있습니다. 저압 발전기는 380V를 생산하는 거고, 고압 발전기는 보통 6600, 22,000, 6600 발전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압 발전기가 있는 현장들은 아주 큰 현장이죠. 큰 현장들이 고압 발전기가 있고, 그 다음 발전기가 있으면 발전기 운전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운전반 해서 발전기 운전반이 이렇게 배전반 판넬 형식으로 꾸며지면은 좀 잘 만들어졌다, 잘 만들어졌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발전기 운전반이 있구나. 여기가 발전기 시동하고, 이제 발전기 운전반이니까 여기 뭐 시동 버튼도 누르고 막 하겠죠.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여기 발전기실 옆에 보면 탱크가 있어. 경유 탱크. 이런 탱크가 있습니다. 자, 이런 탱크가 있는데 경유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위험물 안전관리자를 선임을 해야 돼요. 내가 위험물 자격증이 있는데 선임을 어디 하지 하면은 이렇게 경유 탱크가 있을 때, 이제 여기에 보니까 뭡니까? 배터리가 보이죠. 배터리. 이거 UPS 배터리입니다. 2V짜리 알칼리 축전지 쫙 있는데 이 배터리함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UPS 반의 배터리들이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있으면 이제 UPS Uninterruptible 파워 서플라이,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 자, UPS반이 여기는 얼마짜리인가 아니면 여기에 UPS는 얼마짜리일까요? 대충 얼마 크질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내용은 갖고 있어요. 이게 UPS반이다. 자, 여기에 명칭은 뭐냐면 이게 냉온수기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흡수식 냉온수기라 그래요. 흡수식 냉온수기. 이제 냉방하고 난방을 할 수 있는 이제 기기인데 냉방도 돌릴 수 있고 난방도 돌릴 수 있는 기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선임을 이제 안전관리자 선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고압가스 부분이 아니라서 안전관리자 선임을 안 합니다. 흡수식 냉온수기는 이제 그러면 이런 거 돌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돌립니까? 그냥 기계직들이 돌려요. 운전교육 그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하면은 흡수식 냉온수기 수료증을 줘요. 자, 이러한 것도 하나의 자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계설비의 자격을 꼭 따려고 하지 말고 흡수식 냉온수기 수료증 같은 거 일주일 정도 가스안전교육원 가서 교육을 받으시면 이 수료증을 줍니다. 그러면 기계설비의 자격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는 이게 뭐냐면 노통연관 보일러입니다. 이거는 노통연관 보일러인데, 자, 보일러, 빌딩에 보면 보일러 설비가 있는데 보일러 설비는 이제 뭐냐면 1톤 이상, 1톤 이상, 이 톤수가 1톤 이상 보일러가 되면은 검사 대상 기기 선임 대상이라 그래요. 검사 대상 기기. 그러면 여러분들 보일러 기능사가 있으면은 안전관리자로 선임할 수 있습니다. 기능사를 갖고 있으면 보일러를 선임할 수 있는 용량이 얼마냐면 30톤 이하입니다. 30톤 이하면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기능사, 보일러인 경우에는 기능사만 가져도 웬만한 건물, 즉 특급 건물에 가서도 근무할 수 있습니다. 30톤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여기가 노랗게 보이죠? 노랗게 가스로 쓰잖아요. 가스. 그러면 이런 보일러인 경우엔 보일러 기능사만 가지고 선임이 되는 게 아니고 가스 안전관리자 자격까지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가스 안전관리자 자격은 어떤 자격이 있냐면 가스 기능사가 있고 가스 양성 수료증, 가스안전교육원에서 이수받은 수료증, 사용시설 가스안전관리자라 그래요. 사용시설 가스안전관리자 자격을 갖고 있거나 기능사 자격을 갖고 있으면 본인이 한 사람이 보일러 기능사, 가스 자격, 보일러 자격, 가스 자격을 동시에 가져야만이 선임이 됩니다. 에너지관리공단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일러 기능사를 가지신 분은 가스 기능사 자격을 갖던 아니면 에너지 가스 안전교육원에 가서 일주일 교육을 받아서 수료를 받아서 가스 사용시설 가스 안전관리자 자격을 필수로 따야 돼요. 그러면 가스 기능사하고 이제 보일러 기능사하고 가스 관리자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 파워가 얼만큼 되느냐? 전기 기사하고 맞먹습니다. 전기 기사하고 맞먹어요. 아, 기계실이 깨끗합니다. 멀리서 보니까 여기를 우리가 MCC 반이라 그래요. MCC 반. 즉 여기에서 보니까 뭐 여기 MCC 반은 뭐냐면 소방 펌프도 있죠. 급수 펌프, 배수 펌프, 그 다음에 방금 냉온수기 보일러의 전원들이 여기서 전부 갑니다. 그래서 MCC 반을 동력 제어반이라 그럽니다. 동력 제어반. 그래서 기계실에 이렇게 MCC 반이 있다. 기계실의 모든 판넬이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펌프 설비죠. 야, 많습니다. 이 오만 펌프가 뭐 모타가 쫙 해서 옆으로 누워져 있는 데도 있고, 뭐 이평 세워져 있는 펌프도 있고 뭐 이런데, 여기는 보니까 펌프가 쫙 있습니다. 네, 이것을 우리가 펌프 설비라 그러는데, 뭐 순환 펌프도 있고 급수 펌프도 있고 여러 가지 펌프 있습니다. 펌프 종류가 아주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펌프 설비가 기계실에 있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기계실 가보면 이렇게 야, 뭐 약품통이 막 쌓여져 있습니다. 뭐 이거 뭐 뭔 약품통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어떤 약품통들이 있냐면, 배관에 이제 배관에 녹을 제거하는, 녹슬지 말라고 뭐 청관제라는 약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물배관 같은데 뭐 염소 투입하는 약품도 있고 여러 가지 약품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 헤드 설비, 우리말로는 했다 설비라 그래. 했다 설비. 여기에서 <clears throat> 냉난방의 순환수, 냉방 내진 난방 물이 전층으로 공급되는 관, 여기가 공급되면 저쪽에서 환수되는 관, 저쪽에서 환수되면 이쪽이 공급되는 관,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냉난방 공급관을 볼 수 있습니다. 공급관에는 보급수 라인이 없어요. 근데 환수관에는 보면은 보급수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급수 라인이 있어. 물배관이 하나 들어있어. 여기서 보니까 방금 이쪽에서 공급했다잖아요. 그럼 환수했다. 들어가는 물은 이쪽에서 들어가고 나오는 냉난방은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서 다시 냉온수기면 냉온수기로 들어가죠. 그런데 여기 마지막 말단에 딱 뭐가 붙어 있습니까? 물배관, 보급수 배관이 들어있죠. 여기에서 물이 부족할 때 계속 보충수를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충수를 채워주면, 아, 이게 환수 헤더다. 환수 헤더다. 뭐 화살표가 없어도 요 물배관 보면은 공급해다, 했다, 환수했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현장을 보게 되면, 제가 오늘 그냥 이제 이렇습니다 설명을 했지만, 이러한 현장들을 이제 내부에 어떠한 시설들이 있는가를 보면서 내가 근무할 곳이 어떠한 장비들이 있나, 이런 것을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